성도님들, 한국 사람 특징 중에 하나가 성격 급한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보면 진짜 성격 급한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 보면 당장에 자기 눈에 결과가 나와야 직성이 풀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 보면 살다 보면 당장에 이루어지는 일이 있고요. 또 기다려야 해결되는 일이 있죠. 그럼에도 무조건 결과를 빨리 확인해야 직성이 풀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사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당장 결과가 나오는 것보다 기다려야 하루아침에 결론이 나지 않는, 정말 기다리고 기다려야 되는 일들이 더 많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분들은요, 이 성격 급한 분들은 이제 저한테 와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따질 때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어떤 악한 일을 보거나 악한 사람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악당을 왜 당장에 심판하지 않으시냐. 사람들 앞에 바로 엎드려서 굴복당하는 그런 일들을 좀 기대하십니다. 그런데 세상 보십시오. 악한 세력이 빨리 사라집니까? 안 사라집니까? 잘 안 사라지죠. 다들 경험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악이 사라지려면 오랫동안 기다려야 되고요. 오랫동안 하나님께 탄원해야 되는 게 사실입니다. 심지어 오래 기다려도 우리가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는 사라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다윗이 바로 그런 일을 하나님 앞에 탄원하고 있는데요. 다윗은 악한 통치자들, 오늘 대상이 이제 악한 통치자들인데 악한 통치자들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먼저 보여줍니다. 1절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자, 여기서 말하는 통치자들은 당연히 정의를 구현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왜냐? 백성을 다스리는 통치한 자리에 있기 때문입니다. 백성이 억울한 일을 당하면 이때 당시에는요, 다른 데 갈 데가 없으니까 통치자들에게 그 억울한 일을 가져 나와 송사하는 겁니다. 그러면 통치자들은 백성의 송사를 듣고 그 억울한 일을 풀어주는 게 마땅한 겁니다. 이게 맞죠. 하지만 통치자들이 불의를 보고도 심판하지 않는다. 잠잠히 입을 다물고 있더라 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었습니다. 잠잠히 있는 것도 모자라서 한 발 더 나갑니다. 오히려 이들이 통치자들이 오히려 폭력을 행하고 악을 행하는 일을 서슴지 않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 성도님들, 통치자들이 이 지경이라면 그 아래 살아가고 있는 백성들의 삶은 어떻겠습니까? 피폐한 삶이죠.
통치자들이 선한 마음을 가지고 백성을 다스리고 나라를 이끌어 가도 사각지대가 생기기 마련인데, 악한 마음을 가진 통치자라면 그 아래 신음하는 백성들의 고통은 차마 말로 다 할 수 없을 겁니다. 다윗이요, 이것 때문에 이제 법정에 나와서 이 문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곧 깨닫습니다. 법에 호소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요. 왜요? 악한 통치자들이 법을 좌지우지하고 있고 이 악한 통치자들이 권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법에 호소한다고 해결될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빠르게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방향을 바꿉니다. 누구에게 이 문제를 가지고 나오냐? 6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래서 오늘 읽은 이 시편 58편 잘 보시면 1절부터 5절까지는요, 이 약간 악인들에 대한 이 투정, 쉽게 말하면 약간 법정에서 변호사가 하는 말 같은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1절부터 5절까지는 법에 호소하는 시민의 탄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6절부터 딱 바뀝니다. 급격하게 기도 용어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여 라고 시작되면서 6절부터 11절까지는 법정 용어가 아니라 하나님께 호소하고 기도하는 말들로 바뀌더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 성도님들, 상식적으로요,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법에 호소하는 게 빠르겠습니까? 하나님께 호소하는 게 빠르겠습니까? 아유, 네, 장로님, 법에 호소하는 게 빠르죠. 당연히 법은 절차가 있기 때문에 절차대로만 딱딱딱딱딱 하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은요, 이게 빠를지 느릴지 얼마나 오래 걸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깨닫습니다. 악한 통치자가 권력을 쥐고 있을 때 법에 호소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라는 걸 깨닫습니다. 그래서 더디 가는 것 같고 언제 해결해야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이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하다라는 걸 다윗이 깨달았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우리 인생의 문제에 있어서도요, 가장 느리고 가장 더디게 보이는 것처럼 가장 더디어 보이지만 사실은 가장 빠르고 정확한 길은 뭐다? 하나님께 이 문제를 가지고 나오는 길인 겁니다. 즉 하나님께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나와서 탄원하고 엎드리면 우리가 당한 문제가 적어도 가장 공의롭고 가장 정확하게 해결된다라는 겁니다. 성도님들, 다윗은요, 이걸 누굴 통해 알았냐? 사울 왕을 통해서 알았던 것 같습니다. 정말 사울 왕이 자기를 괴롭힐 때 사울 왕은 자기를 몇 번이나 죽이려 했죠. 근데 다윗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사실 다윗이 자기 칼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몇 번이나 있었습니다. 다들 아시죠? 뭐 어떻게 그런 찬스가 왔는지 다 동굴에 숨어 있는데 자기가 숨어 있는 동굴로 와서 뒤를 돌아보고 혼자서 변을 보고 있는 사울의 모습. 이건 뭐 그냥 뭐 절호의 찬스 아닙니까? 사실 그때 사울을 죽였어도 충분히 사람들이 아 그래 그럴만하다라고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개인의 법정에 사울을 세우지 않았습니다. 얼마든지 사울을 죽일 수 있었고 심지어 사울을 죽인다고 해도 비난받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도덕적인 흠결이 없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자기가 판단하기에 아 내가 죽여도 되겠다라고 하는 이 개인의 법정에 사울을 세우지 않았다는 겁니다. 반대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법정에 사울을 끌고 들어옵니다. 그냥 일반 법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정에 사울을 끌고 들어오는 겁니다. 즉 하나님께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호소하고 탄원하고 아뢰는 겁니다. 그 순간 참고 기다렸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을 기다린 겁니다. 그러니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물론 시간은 자기가 당장 죽이는 것보다 훨씬 더 오래 걸렸습니다. 내가 처리해버리면 빠른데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 이 일을 맡긴 겁니다. 그랬더니 시간은 훨씬 더 오래 걸렸습니다. 10년을 도망다녀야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오랜 만큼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됩니다. 만약 다윗이 그때 사울을 죽였더라면 어떤 일이 있었을까 생각해 보면요, 아마 다윗이요 이스라엘의 12지파 왕으로 오르는 데는 정말 오래 걸렸을 겁니다. 제일 반대했던 지파가 당연히 베냐민 지파 아니겠습니까? 사울 왕이 속했던 베냐민 지파. 안 됐겠죠. 사실 다윗이 왕이 되고도 10년 후에나 제대로 된 이스라엘 지파의 통합 왕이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아마 안 됐을 겁니다. 죽을 때까지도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재판장에 맡겼기 때문에 백성들이 다윗을 보고 점점 존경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10년 후에 다윗이 12지파의 통합 왕으로 드디어 이제 자리에 앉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때로는 느리게 보이고 때로는 아무것도 되는 일이 없어 보여도 하나님의 법정에 억울한 일을 가지고 나온 사람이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법정에 이 억울한 일을 가지고 나온 사람이 가장 선하게 이 문제를 풀어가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있습니다. 그때요, 내가 해결하고 싶습니다. 나에게 힘이 있으면 금방금방 해결하고 싶습니다.
빠르게 결과를 보고 싶습니다. 그냥 내 원수를 바로 쳐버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때 잠깐 흥분의 호흡을 멈추고 하나님의 공의로움에 기대해보는 지혜로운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가장 좋은 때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억울함도 풀어주시고 후유증도 없는 가장 좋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확실하고 깨끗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